예, 이제 제가 자가격리할 장소 경산에 도착했습니다. 음, 그 각 시도마다 이 자가격리 대상자를 어, 대하는 게 전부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뭐 물품 보내주는 거, 어, 그것도 다르고요. 그리고 또 어, 픽업하는 내용 이런 것도 다 다르더라고요. 음, 제가 원래 그 케이티엑스를 타고 그 광명역에서 내려왔는데요. 어, 경산에는 아쉽게도 케이티엑스 역사가 없어요. 그래서 동대구역에 내려야 되거든요. 그럼 동대구역에서 다시 경산까지 약 한 시간 거리인데 이 좀 애매해요. 그래서 어, 경산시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하냐면 그 앰뷸런스를 동대구역까지 오게 해서 어, 저를 픽업해서 격리할 장소로 이제 모시고 갑니다. 어, 굉장히 고마운 서비스죠. 저도 이번에 깜짝 놀랐어요. 그런 서비스가 있는 줄도 몰랐는데, 와, 이 앰뷸런스도 보면 이제 경산 앰뷸런스가 동대구역까지 오려면은 또 한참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힘들고 하니까 경산에서는 아예 그 대구에 있는 그 앰뷸런스하고 계약을 해서 대구 앰뷸런스가 바로 그냥 제가 도착하는 즉시 바로 와서 음, 저를 픽업해서 경산으로 가는 거예요. 이 얼마나 고마운 서비스예요. 어, 또 다른 방법은 방역 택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역 택시는 음, 공짜는 아니에요. 이제 돈을 줘야 되거든요. 어, 근데 이제 택시비가 상당히 비싸잖아요. 그리고 그 택시가 대부분 중형이에요. 중형. 그래서 더 비싼 요금을 내고 음, 집까지 가야 되는데, 어, 다행히 저는 어, 경산시청의 도움으로 어, 동대구역에서 자가격리 장소까지 아주 돈 하나 안 들이고 공짜로 아주 편안하게 왔습니다. 그리고 앰뷸런스다 보니까 어, 보통 이제 한 시간 거리인데도 어, 앰뷸런스가 그 아시죠? 그냥 그, 어, 달리니까 약 한 삼십 분 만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어, 그것도 굉장히 고맙고요. 하여튼 이, 이 뭐야, 제가 여기 한국 와서 느낀 게 이 코로나 때문에 아, 정말 공무원들이 너무너무 많이 고생하신다. 어, 그리고 제가 타고 온 그 앰뷸런스 그분도 하시는 말씀이 뭐 기차 오면 계속 모시러 가고 모시러 가고 해야 되니까 거의 뭐 새벽 한 시 넘어서까지 계속 일을 한답니다. 픽업 일을 한다니까 얼마나 많이 고생해요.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단 박스가, 박스가 굉장히 커요.
와, 이거 뭐야? 카레가, 카레가 엄청 많네. 소고기 삼 분 카레. 와, 얘 카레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고. 카레가 일단 여섯 개예요. 와, 와, 안개, 안개 황토쌀 일 점 오 킬로그램. 다음에는 오뚜기 참치, 진라면, 진, 오뚜기 진라면 다섯 개짜리가 두 개. 와, 나머지는 전부 김이네. 김에 마지막으로, 아, 물티슈. 이게 전부구나. 예, 햇반 이런 건 없네요. 햇반이 있으면 좋은, 좋은데. 야, 요렇게 왔습니다. 요렇게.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경산시 보건소에서도 어, 이렇게 종이 가방에 물품을 보냈습니다. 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기억해야 할 행동 수칙, 이렇게 그림과 함께 설명을 하고요. 씻지 않는 손으로 눈, 코, 입 만지지 않기, 사람 많은 곳 방문 자제하기 등. 그리고 안에 보면, 어, 제일 먼저 그 온도계, 온도계인데요. 이거는 겨드랑이, 겨드랑이용입니다. 여기 있네. 겨드랑이 전용 온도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건 뭐야? 보디가드 K 살균 소독제네요. 이거는 혼합제제와 기구, 기구 등을 살균 소독할 수 있는 스프레이. 아, 이거 스프레이 좋은데요. 야, 제가 이게 세네갈에서 이 스프레이 하나 없어가지고 고추에 농약 칠 때, <laughs> 참, 참, 고추에 농약이란다. 고추에 칼슘제 칠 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이걸, 이걸 뜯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제가 세네갈로 가지고 가서 이걸로 스프레이 한번 쳐야 되겠습니다. 아, 역시 한국은 좋아요. 이런 스프레이 제품 이런 것들이 다양하고 좋은 게 많이 나와서. 그 다음에 이건 뭐죠? Clean Clean I believe you. 아, hand, hand sanitizer gel. 그러니까 손 세척제인 모양입니다. 음, 손 세척 위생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쓰레기 봉투 이렇게 주셨어요. 아, 격리기간. <laughs> 격리기간 힘들어요. 그래도 재밌네. 아, 여기 이제 안내문까지요. 예, 이거 안내문인데, 생활수칙 안내문. 이건 뭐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입원 격리자 생활지원 안내? 생활지원 안내? 뭐, 뭘, 뭘 지원해 준다는 거죠? 생활지원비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뭐 돈을 준다는 거야? 얼마를 준다는 거죠? 어, 얼마를 준다는 거예요? 아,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이천이십 년하고 이천이십일 년이 다른데 일 인, 이 인, 삼 인, 사 인인 경우에 따라 틀린데, 예를 들어서 삼 인인 경우에는 백만 원까지 준다는 거네요. 와, 대단한데요? 아, 그런데 지원 제외. 지원 제외는 누구냐면, 어, 저는 여기 해당되겠네요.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영 시 이후 모든 국가 입국자는 지원이 제외된다. 왜냐하면 십사 일간 의무적으로 자가격리하도록 하였으며 격리 비용을 본인 부담 및 입국자 지원 축소 결정에 따라 생활지원비 지원 제외. 음, 아예 못 박아놨네요. 해외에서 입국하는 입국자는 격리 비용을 전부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딱 적어놨습니다. 음. 아, 깜짝 놀랐네. 돈 준다 그래서. <laughs> 돈을 줄 리가 없지. 그 많은 사람을 어떻게 돈을 다 주겠다는 거야. 음.
Tu as vu eucalyptus maintenant un peu grand quoi. Tu as vu? Waaw, très joli. C'est bon. Li mën na dix centimètres.
Waaw, normalement.
Mën na ko kay centimètres. Jàmbaar ngeen de. Man ko jàmbaar ngeen de, yi de rëcc nañ ñoom.
Trois kii laa mujjee jënd.
Trois rangées bi. Waaw.
Dem naa Corée.
Ngeen géey.
<laughs> Mamadou Lamine.
Ngeen géey, yaa ngi mottali affaire yi ah.
Maa waa ji yóbbu Corée bokk.
Waaw, acca day dem. Yow moom di nga dem ko rek.
Doo jàngal ba pare. Soo jàngee ba yore sa diplôme ci lay daal.
Muy lan?
Nee na moom it day dem Corée, ma ne ko da ngay jàng ba yore say diplôme boobaa si lay
Saa yow mënoo mënoo koo dem.
boobaa si lay gën a ñëw.
<laughs> Yow foog nga mokkal ba am say diplôme. Boo demee doo demee doo taxawal. <laughs> Mais foog foog ñu xooli Corée nu mu mel quoi. Waaw, bëgg nañ ko de.
Fi toll nii kay feebar bee yàq programme yëpp.
Waaw waaw waaw.
Monsieur Anne, tu as vu, Balla, Balla continue pack design. Tu as vu, maintenant mettez ciment. Balla, yaa ngi ci liggéey bi ah?
Oui. Oui, ça va, maa ngi si.
Yaa ngi koy mottali.
Waaw, maa ngi si ba tey. An ça va naka Corée?
Ah. <laughs>
Corée mu ngi neex.
Ah, c'est bon.
Waaw, mais ma nga fay waaye xel maa ngi fi.
Wala
Ma nga Corée waaye xel maa ngi fi.
voilà.
Wax leen wax leen ndax ngeen dem. Fii laa wax ñu daay tooñ xel.
Boo yéen ay maçon ngeen yéen.
Ay maçonnerie.
Lu fi seen liggéey?
Ay élèves la.
Ay maçonnerie lañ.
Ah.
Ay élèves la yu
Wax kat wax wax loolu bëgg.
Ah.
ak élèves.
Da ngeen ñëw fii lu ngeen fi xëyee tey?
Naka doo ñëw fii rek di
Tey
Ah.
vacances yi jeex.
Léeg-léeg léeg-léeg daa am suñu papa
liggéey ay.
Ah.
vacances.
Da ngeen dimbale seen papa ci vacances yi. Ah, c'est bien.
Njeexeel.
Hmm?
Ñu bàyyi.
Fatal.
Kaal ngay wadd.
Balla coréen.
Waaw, Yàlla Corée la. Coréen.
Nay dëgg. Ni fi ngeen toog nay dëgg dara.
An heure bi moo ci guddi wala moo ci bëccëg?
Guddi.
Waaw.
Déclenché na.
Waaw Lamine, looy lekk ni?
Lii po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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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el.
Pomme cannelle.
Pomme cannelle.
Waaw.
Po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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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elle.
Cannelle waaw.
Comme monsieur Anne, pomme cannelle.
<laughs> Pomme cannelle comme Anne, monsieur Anne. Lamine marché pomme cannelle. Tu connais pomme cannelle?
Monsieur Anne, tu as vu pomme cannelle? Ça c'est bon. Ah,
Sa vidéo bi da ko war a dugal YouTube rek. Monsieur Anne, pomme cannelle. <laughs> Tu connais pomme cannelle? <laughs> Lamine marché pomme cannelle.
Lii c'est du vrai mbaxus. Xam ngeen leen nag defalu sàkket fii nag ak mbaar.